정부가 대도시권의 광역교통체계를 총괄하기 위해서 특별법으로 국토교통부 산하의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라는 조직을 두고 있습니다. 이걸 줄여서 대광위라고 하는 이 기관의 수장인 광역교통위원장이 오늘 울산의 도시철도 일 호선, 울산 트램 일 호선 같은 현안을 들어보려고 울산에 왔습니다.
울산시의 교통 분야 핵심 사업인 울산도시철도 건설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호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강희업 위원장이 현안 청취를 위해 울산을 방문했습니다. 강 위원장의 울산 방문은 울산시가 오는 이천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인 울산도시철도 건설 계획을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빨리 어, 울산 트램 일 호선이 개통이 돼야 시민들에게도 편리할 것이고, 또한 이 인근 부울경하고도 광역철도가 연계가 돼야.
대광위 위원장의 울산 방문에 때맞춰 김두겸 시장은 울산도시철도와 관련한 현안 해결에 대한 지원을 당부하는 건의서를 전달했습니다. 울산시는 건의를 통해 우선 울산도시철도 일 호선 건설에 따른 설계비와 차량 구입을 위해 내년도 국가예산 백이십억 원 지원과 기본계획에 대한 승인을 조속히 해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특히 트램 제작에 소요되는 기간과 도시철도 일 호선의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위해서는 반드시 예산을 확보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울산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과 관련해서도 올해 하반기 기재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신청 등의 절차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울산도시철도 이 호선은 이천삼십이 년 개통을 목표로 현재 사전 타당성 조사 중에 있습니다. 이어 울산도시철도 일 호선 개통에 따른 문수로 우회도로 개설을 오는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하는 제오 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문수로 우회도로는 남구 무거옥동지구에서 남산 레포츠공원까지를 잇는 이 점 칠일 킬로미터의 우회도로로 울산도시철도 일 호선 개통으로 인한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게 울산시의 입장입니다. 이 같은 울산시의 요청에 대해 강희업 위원장은 일단 긍정적 입장을 보였습니다.
기존에 있는 도로에서 조금 더 이렇게 발전시키고자 하는 그런 뭐 의지들 뭐 이런 걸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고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강 위원장 일행은 울산시의 현안 건의에 대한 브리핑 청취에 이어 울산시의 도시철도 추진에 대한 당위성 점검을 위한 현장 활동도 함께 가졌습니다. 대광위의 울산 방문을 계기로 울산에서 처음으로 추진되는 울산 도시철도 사업이 한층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